로컬푸드란 지역에서 생산하는 농산물을 지역에서 소비하는 운동입니다. 충청남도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의 판로 확대와 유통 단계의 축소를 통해 생산자와 소비자의 상호 이익을 공유하기 위하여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신평면 부수리에서 삼십오 년 동안 지금 쌀 농사를 전업으로다가 농사 짓고 있, 있고요. 여기서 직접 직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시중에 판매하는 것보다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어서 소비자들도 현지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더 믿고 찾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의 농업인들이 직접 생산한 농산물, 가공품을 중간 유통 마진 없이 직접 판매함으로써 소비자는 저렴하고 안전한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고 생산자는 제값을 받고 판매할 수 있는 효과와 더불어 다양한 판로를 개척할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저장성 있는 감자, 고구마 등과 농업인들이 직접 가공한 즙류, 한과류, 장류의 제품들과 계절별로 참여 농업인들이 생산하는 신선 과채류 등이 연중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선한 제품을 구입할 수 있어서 로컬푸드를 자주 이용합니다.
아, 우선 물건이 다양하고 가격이 저렴해서 가끔 들립니다.
농촌이 마음을 드신다는 생각으로 로컬푸드 직매장의 농산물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가 여성 창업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되는 이번 교육은 전액 무료입니다. 교육 후 수강생들에게 맞춤 컨설팅 등을 지원합니다. 초중생 자녀를 둔 학부모를 대상으로 아동 청소년 정신건강 강연회가 열립니다. 자존감이 강한 아이로 키워라라는 주제로 조선미 교수가 강의합니다. 강연은 유월 팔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당진시립합창단 제이십삼 회 정기연주회이자 공주시 충남교향악단 순회연주회 카르미나 부라나가 오는 유월 십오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공연됩니다. 이번 공연은 당진문예전당 대공연장에서 진행되며 전석 무료로 초등학생 이상 입장 가능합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기존 이십사 시간 운영하던 초유은행을 오월 일일부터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로 변경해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초유 신청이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십칠 벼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접수를 받습니다. 가입 기간은 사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구일까지이며 지원 비율은 보조 팔십 퍼센트, 농가 부담 이십 퍼센트입니다. 보상재해는 자연재해, 조수해, 병해충 특약이며 각 지역 농협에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씨제이 헬로비전.